여기 유리 방음벽 있거든요. 길지도 않아, 짧아. 몇 미터 안 되는 건데 지금 차 타고 가다가 얘는 노랑지빠이 같죠? 얘를 봤어요. 참매다 이거는. 참매. 살아있는 것 같아 아직. 그럴 리는 없지만 지금 얘가 딱 봐도 죽은 지 얼마 안 됐어. 아, 이렇게 유리 방음벽이 길지가 않아도 너무 너무 투명하다 이거는. 이거 진짜 크다. 제가 유튜브 아주 초창기 때 새들 유리창 충돌에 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죠. 근데 그 영상에서는 너무 이론적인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유리창 충돌 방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이건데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이게 뭐냐면 Feather Friendly라는 건데 이게 스티커예요. 스티커. 이거를 유리창에다 붙인 다음에 쫙 떼면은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그 점점점점점만 남습니다. 자세한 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. 참고로 이거 광고 아닙니다. 돈 받은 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, 제가 이걸 알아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구할 수 있는 데가 네이처홀릭이라고 하는 사이트밖에 없더라고요. 제가 정말 다 검색해봤는데 거기서밖에 이 제품을 팔지 않아요. 네, 정말 있는 사실 그대로라서 좀 의도치 않게 강제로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. 실제로 환경부에서 새들의 유리창 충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전에 있는 반석동 유리창 방음벽에다가 이 Feather Friendly 제품을 활용해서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시범 사업을 진행했었어요. 그랬더니 결과가 어땠을까요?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새들이 이 제품 덕분에 유리창 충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긴말 안 하고 이 Feather Friendly를 이용해서 유리창 충돌 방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친척네 집인데 주변을 좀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. 아무래도 친척네 집이다 보니까. 어쨌든 여기는 산속에 있는 집이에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유리의 면적이 그렇게 넓지도 않은데 예전에 여기서 꿩도 한 마리 죽었고 뭐 새들이 몇 번 죽은 적이 있다고 하네요. 실제로 새들이 유리창 충돌을 하는 곳은 커다란 빌딩이나 아파트 이런 데가 아니라 숲속에 있는 펜션, 단독주택, 유리 온실 이런 곳에서 훨씬 더 사고를 많이 당해요. 아, 일단 이거 제품 구성을 좀 볼게요. 스티커, 테이프 세 개를 샀고, 그리고 이게 헤나, 이게 뭐냐면 이거 스티커 붙이고 나서 팍팍팍 고정시킬 때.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네요. 일단 뭐 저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. 자, 우선은 정말 지금 앞에 산이 있다고 착각이 될 정도로 너무나 잘 반사가 되는데 진짜 이러니까 새들이 와서 부딪혀 죽을만 하지. 이거 누가 봐도 산이잖아. 일로 가면 산에 갈 수 있을 것 같잖아. 어쨌든 첫 번째 단계는 유리창을 닦는 겁니다. 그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닦아야 돼. 그 뭐 유리창 닦는 법은 굳이 설명 안 해도 되죠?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줄자, 구성품 중에 하나였던 이 줄자를 여기 위에랑 맨 아래 하나씩 붙여줘야 돼요. 근데 여기 붙이려면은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한데 테이프는 구성품이 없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센티미터 눈금이 적혀있는 종이를 이렇게 위에 하나, 아래에 하나 고정을 해둡니다. 이 줄자를 고정해 놓은 다음에는 이제 이 스티커를 붙일 차례예요. 이게 간단한데 이 스티커가 보시면은 이거를 쭉 잡아당기면 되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하얀 점들이 있어요. 이 점들 있죠? 최종적으로는 이 점들만 남을 거예요. 저 유리창에 붙이고 나면은. 자, 이거 그대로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저는 5cm에다가 정해두고 쭉 내려서 여기 5cm에 맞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옆으로 가로 10cm, 5cm에다가 했으니까 15cm에 다음 거를 붙이면 되겠죠? 이제 그렇게 간격대로 쭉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첫 시작점 있죠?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줄자 딱 바로 아래 점이 시작되도록 그렇게 해서 기준을 잡았어요. 다음 것도 15cm 줄 바로 아래에다가 첫 번째 거를 붙여놓고 쭉 아래로 내립니다. 이렇게 쭉 아래로 내린 다음엔 그냥 이거를 끊으면 돼요. 엄청 잘 끊깁니다. 끊어서 똑같이 15cm에 맞추면 되죠? 그냥 어느 정도 약간만 팽팽하게 해가지고 붙이시면 돼요. 너무 팽팽하게 하면은 이게 신축성 문제 때문에 뭔가 안 좋다고 하네요. 저 잘은 모르겠지만 됐어. 그럼 이렇게 수평이 맞죠? 이렇게 붙인 다음에는 이렇게 점별로 한 번씩 눌러요. 점별로 한 번씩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쭉 됐어. 자, 그래서 이거 계속 반복하면 된다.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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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고. 이거를 이제 나중에는 쫙 떼야 되는데 떼는 건 나중에 하는 거예요. 한 5분 정도 냅둔 다음에 쫙 떼는 겁니다. 그건 좀 이따가. 끝! 자, 이렇게 줄을 얼추 다 붙였으면은 이 구성품 중에 헤나 있죠, 헤나? 안에 공기가 찬 부분들이 있는데 헤나로 확실하게 한 번만 눌러주면은 딱 뭐랄까 이 공기가 빠져나간 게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이 헤나로 한번 쭉 여기 옆에도. 자, 이제 헤나로 반듯하게 다 부착시켜놨고 이제 마지막 단계, 이거를 벗기면 돼요. 이거를 그냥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쭉 벗기면은 잘 벗겨집니다. 대각선으로 이렇게 옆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쭉 쭉 이렇게 하면 점만 남는 거죠. 근데 가끔 가다가 테이프 제품 중에 불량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가운데 점이 하나 없다든가 아니면은 벗기는 와중에 점도 같이 떨어진다든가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그냥 추가로 잘라다가 붙여서 그냥 수습하면 돼요. 쭉 아래에 있는 이것도 떼버리면은 짜잔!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새들이 여기 와서 부딪힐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 보면 이래요. 바깥 풍경 보는데 뭐 거의 지장이 없습니다. 아, 이렇게 큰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또 물론 하라고 하면 할 수 있는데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 큰 그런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한국 썬팅 필름 조합인가? 거기에 의뢰를 맡기셔도 되고, 아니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네이처홀릭의 시공팀이 따로 있대요. 혼자서 하기 힘든 스케일인 경우에는 그런 전문 업체에 맡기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Feather Friendly를 유리창에 붙여봤는데 이걸 붙인다고 해서 100% 완벽하게 유리창 충돌을 방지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환경부에서 이 유리창 충돌 방지 시범 사업을 했는데 거기 실험 결과에서도 아주 소수의 새들이 부딪혀 죽긴 했어요. 하지만 이걸 붙이기 전과 붙이고 나서의 결과를 확인해 봤을 때 정말 많은 숫자의 새들이 유리창 충돌을 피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올해 초 겨울이었죠. 사실 제가 도로에서 참매를 발견했을 때 그때 바로 이 영상을 만들려고 그랬어요. 그때도 이 제품이 있었거든요. 사실 이 제품이 기온이 10도 이하일 때는 유리창에 잘 안 붙는다고 그래요. 날이 더울수록 잘 붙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와서 드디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거기 참매가 죽은 곳이 원래 거기는 알고 보니까 새들이 많이 죽는 곳이더라고요. 네이처릭이라는 사이트에 전국의 유리창 충돌 기록들이 올라오는데 그 기록들이 모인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그 참매가 죽었던 그 장소가 겨울마다 새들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많이 있는 곳이었어요, 거기는. 그리고 그때 당시 저 혼자서라도 그 유리창 방음벽에 가서 이 Feather Friendly 제품을 붙이려고 그랬는데 그런 유리 방음벽 같은 공공시설물에다가 이런 걸 부착하려면 지자체의 허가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개인이 작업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죠. 그런데 때마침 녹색연합이라고 하는 NGO 단체에서 자원봉사들을 모아다가 이 유리창 충돌 방지 이 Feather Friendly를 부착하는 활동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거기에 참여를 했습니다. 이미 이쪽은 다 붙였네요?
어제 일부 붙였고요.
네네네. 감사합니다.
엄마가 이 상태에서 여기 약간 아래로 내려 붙여가지고
아, 약간 아래로?
선생님 빼보셨어요?
맞아 말고 뛰는 거는
맞아요.
이거는 못 맞춘단 말이에요. 지금 이것도 지금 잘못됐죠. 왜냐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안 맞아요. 요놈하고 요놈하고 맞아야 이게 일렬이 만들어져요. 그러니까 항상 첫 번째 거를 제일 잘해야 돼요.
네.
사실은 여기도 이 정도 간격으로 끝났으면 좋은데 여기는 땡겼을 거예요.
맞아.
위에 거만 맞추고 밑에 거는 요만큼만 남겨서 똑 잘라버리면 되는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정교하게 해야 되는데, 아이고, 손재주가 안 좋아서. 아이고, 물총새가 죽었네?
<clears throat> 나 처음 할 때 비해서 엄청 빨라진 것 같아. 킬링 타임용으로 딱인데? 그냥 단순 반복 작업. 게다가 쉬워. 재밌어. 뿌듯해. 아, 취미생활로 이만한 게 없네. 예술이야, 예술. 후. 여기까지. 망했나? Feather Friendly.
네, 저희 들어가 보겠습니다.
한국 썬팅 필름 조합이었나? 아무튼 거기 조합에서도 와가지고 큰 비용을 들여가면서까지 부착 작업을 해주셨고, 이제 많은 자원봉사들도 모여서 부착 작업을 하고 일일이 손으로 정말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제가 알기로는 녹색연합에서 이런 활동을 앞으로도 여러 번 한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원봉사 신청하세요. 자원봉사 시간도 주더라고요. 혹시 또 알아요? 거기 간데 제가 있을지? <clears throat> 이렇게 간단하게 스티커를 그냥 붙이기만 함으로써 야생조류들이 의미 없고 쓸데없는 죽음을 맞이하는 걸 방지할 수 있다니까 진작에 이런 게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고, 이제라도 이런 게 나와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있고 재밌었어요. 쭉쭉 떼는데 시간 잘 가죠. 이 제품이 가격이 테이프 치고는 좀 비쌉니다. 테이프 치고는 좀 비싸지만 이게 한 번 붙이면 적으면 5년, 길게는 10년 정도 가거든요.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이 새들이 유리창 충돌을 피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은 전혀 아깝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앞으로도 탐조를 갈 때마다 이제 이 제품을 알게 됐으니까 붙일 수 있는 곳들은 다 붙이고 다닐 생각이에요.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라도 한 명 한 명 모여서 계속 유리창을 하나씩 붙여 나가다 보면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. 바이. 저분인 것 같은데? 네, 맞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박제로 활용하시나요?
네, 그렇죠. 아, 이거 어디서 발견하신 거예요?
예, 도로 유리창 방음벽에 충돌해가지고 주웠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아, 예.
예, 예, 예.
아무튼 예. 수고하세요.